Hello, everyone.
Everyone! 안녕하세요.
딩동댕.
블루밍 클래스의 데이지쌤.
수선아 쌤이에요. 오늘도 블루밍 클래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
와!
데이지쌤, 오늘은 어떤 걸 배우나요?
네, 오늘은 네 번째 미술 시간인데요. 색종이를 이용해서 목걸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와, 너무 재밌겠어요. 아, 여러분, 오늘의 선생님은 바로바로 저희입니다. 우! 여러분, 아쉽지만 오늘이 블루밍 클래스의 마지막 시간이에요. 그래서 블루밍 클래스를 들으면서 영어 공부를 한 여러분에게 저희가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어요.
안녕하세요. 딩동댕 블루밍 클래스의 데이지쌤이에요. 오늘은 수선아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선물해줄 목걸이 영상을 찍었는데요. 바로 저 데이지쌤이 친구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쁜 목걸이를 만들 수 있는지 설명해줄 거랍니다. 자, 먼저 친구들 맘에 드는 종이를 한 장 골라서 반으로 접어주세요. 같은 방향으로 한 번 더 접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줄게요. 접은 부분을 꾹 눌러서 펴주면 짠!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. 이 표시된 선을 따라서 깔끔하게 가위로 잘라주면 돼요. 이때 친구들 손 조심해서 가위질하는 거 잊지 마세요. 방금 오린 종이 끝부분에 풀칠을 하고 다른 한쪽 끝부분을 연결해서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꼼꼼히 붙여주세요. 자, 이번엔 다른 색의 종이를 꺼내서 방금 한 것처럼 똑같이 반으로 접고 같은 방향으로 또 반으로 접고 한 번 더 반으로 꾹 접어주세요. 또 이렇게 접힌 선을 따라서 가위질을 해줍니다. 이렇게 붙여야 전체 목걸이들이 연결이 되겠죠.
마지막 부분은 동그라미 두 개에 연결을 해서 이어서 붙여줍니다. 짠! 친구들만의 목걸이가 완성되었어요. 와! 자, 이렇게 쉽고 간편하게 친구들만의 하나밖에 없는 목걸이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. Is this your scissors? 이 가위 너 거니? Is this your scissors? 이 가위 너 거니? Is this your colored paper? 이 색종이 너 거니? Is this your colored paper? 이 색종이 너 거니? Is this your glue? 이 풀 너 거니? Is this your glue? 이 풀 너 거니? Yes, it is. 응, 내 거야. Yes, it is. 응, 내 거야. No, it isn't. 아니, 내 거 아니야. No, it isn't. 아니, 내 거 아니야.
네, 똑똑이 친구들 지금까지 수업 잘 따라와줘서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.
지금까지 블루밍 클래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수산학생.
데이지쌤이에요.